네, 안녕하십니까. 저 연기하고 있는 최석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킬미나우에서 트와일라 역을 맡은 이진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킬미나우에서 트와일라 역을 맡게 된 김지혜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이번 킬미나우에서 라우디 에이커스 역을 맡은 배우 곽다인입니다. 안녕하세요.
킬미나우는 저한테는 굉장히 특별한 작품인데요. 제가 초연 때 킬미나우를 했을 때 그때 원캐스트였는데 제가 결정이 되고 나서도 작가님이 계속 작업을 하는 중이셨는데 그러다 보니까 트와일라의 모습에 제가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. 많이 반영을 해주시기도 하셨고 그런 경험이 처음이었어서 이 역은 제가 굉장히 가장 애정하는 인물이고요. 그래서 어렵지 않은 마음으로 다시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
기본적으로 너무 좋은 작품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었고, 그리고 제가 좀 엠비티아이가 T 성향이 백 퍼센트인데 대본을 처음 봤을 때 정말로 눈물이 다 읽고 났는데 주룩주룩 예, 났던 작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굉장히 행복하게 예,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많이 보러 와주세요.
배우로서 거절할 수 없는 그런 정말 좋은 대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따뜻하고 또 처절한 이야기 속에서 한 사람 한 사람이 희망을 발견해 나가고 또 의지를 찾아가는 그 이야기들이 너무 강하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.
아, 저는 킬미나우 초연을 관람을 했었는데요. 너무 엉엉 울어서 진짜 울고 울고 또 <laughs> 울다가 극장 마감 시간까지 울다가 어, 어셔 선생님들한테 끌려 나왔던 경험이 있습니다. 그 정도로 저에겐 강렬한 작품이었어요.
가즈오 이시구로의 나를 보내지 마라는 작품을 얘기하고 싶습니다. 십 대 복제인간들의 얘긴데요. 저희 작품과 조금 다른 결이지만 그래도 삶이 무엇인지 죽음이 무엇인지 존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작품이라서 한번 같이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존 고든의 에너지 버스라는 책이 있는데요. 긍정의 힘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책입니다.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내 인생은 내 자신이 버스를 운전하듯 그리고 승객을 태우듯 내가 주도해 나간다. 뭐 이런 내용이에요.
최근에 제가 읽고 있는 책은 누구에게도 상처받을 필요는 없다라는 에세이인데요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주변에서 책 선물을 받았는데 똑같은 책을 세 권 정도를 받았어요. 네, 제가 상처를 많이 받는 중인가 봐요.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. 그래서 뭐지? 하는 생각에 처음에 읽게 됐다가 굉장히 감명 깊게 보고 있고, 그리고 말 그대로 자존감이 떨어지거나 누구에게나 상처받았을 때 읽으면 조금 건강한 마음이 되는 그런, 네, 책인 것 같습니다.
저 사실 기억력이 굉장히 부족해요. 그래서 많이 까먹기도 하고 읽은 책도 잊어버리고, 근데도 제가 계속 기억에 남는 작품들이 있다면 여자 캐릭터가 매력이 있을 때 그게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무라카미류의 교코라는 책과 귀여운 미소 종이여자, 그리고 고백? 네, 이 정도 재밌게 읽었었던 것 같아요.
저는 당근 케이크를 생각해봤어요. 일단 제가 너무 좋아하기도 하고요. 처음엔 슴슴한가 이게 무슨 맛인지 싶지만 한번 꽂히면 영원히 벗어날 수 없다.
슈팅스타, 네, 아이스크림 있잖아요. 네. 제 생각뿐만 아니라 주변에서 어떤 분이 네, 초연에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. 톡톡 쏘는 게 네, 뭔가 예상치 못한 그런 매력이 있다라고 굉장히 감사한 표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저를 음식으로 표현한다면 굉장히 자극적인 사람도 아니고 성실하게 건강하게 살거든요. 근데 약간 특이한 점은 또 있는 것 같고, 샐러리? <laughs> 그 정도인 것 같아요. 진짜 재미없는 삶을 살아요. 똑같이 그 시간에 보면 거기에 있는, 뭐 공연하는 일 아니면 집에만 있는, 건강한데 그래서 고춧가루 따위 들어가지 않는, 근데 재미없진 않거든요. 그 샐러리? <laughs>
사실 저는 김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누군가가 아까 하셨다는 소문을 들었어요. 그래서 다시 이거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어제 샤브샤브를 먹었거든요. 근데 <laughs> 샤브샤브는 어떤 걸 넣느냐에 따라 맛이 달라지기 때문에 아, 저는 어떤 소스를 저에게 주시던 또 다채롭게 표현하고 싶은 마음을 담아서 샤브샤브로 하겠습니다.
최근에 제가 굉장히 오랜만에 돌아오는 극들을 위주로 어, 연기를 했었는데 늘 그런 작품은 부담감이 늘 생겨요. 왜냐면 관객분들께서 많이 기다리셨던 만큼 배우 스스로도 굉장한 부담이 되거든요. 또 그 전 시즌에 굉장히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또 그거에 대한 부담감도 있고, 그렇지만 이번에도 열심히 더 특별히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정말 좋은 킬미나우라는 좋은 작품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. 많이 보러 와주세요!
아, 네, 킬미나우를 기다려주시는 여러분 꼭 보셔야 합니다. 저한테 강렬한 인상을 남겼던 만큼 여러분에게도 강렬한 인상을 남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, 어, 주위에 많이 많이 모시고 함께 같이 관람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제가 제 초연 재연을 참여했으니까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났어요. 그때 생각해보면 사실 우리 라우디들이랑 저랑 나이 차이도 그렇게 많이 안 났고 조카랑도 차이가 그렇게 나지 않았었는데, 이제는 얼추 보니까 제이코 오빠와 우리 조카와 라우디와 저와의 이런 관계들이 어, 얼추 <laughs> 나이대를 찾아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물론 그때도 너무 좋은 작품이었지만 지금 또 우리 킬미나우는 그때랑 다른 깊이가 있는 킬미나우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또 그만큼 시간이 오래되었고 그 시간들을 간직하고 있기 때문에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요. 극장에서 많이 만났으면 좋겠어요. 여러 번 보시기 힘든 극인 거 잘 알아요. 한 번이라도 좋으니 <laughs> 많이 극장으로 와주세요. 극장에서 뵙겠습니다.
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던 이 작품에 누가 되지 않도록 잘 연습해서 저만의 좋은 라우디 또 보여드릴 테니까요. 이 스터디 가족과 라우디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극장에서 뵙겠습니다.